소정씨, 오늘도 자전거 타고 온 거야? 미세먼지가 이렇게 심한데?
아, 진짜 어떡하지? 아침마다 한 시간 전에 나오는데도 늦어가지고.
그러니까 차를 한 대 사. 적금 모아둔 거 없어?
내가 돈이 어딨어.
앞으로도 그렇게 맨날 늦다가 너 회사 잘리겠다. 아니면 잘리기 전에 미세먼지 때문에 죽겠다.
진짜 한 대 뽑을까? 아씨, 왜 이렇게 비싼 거야. 저렴하게 살 방법이 없나?
이 차도 괜찮은데. 아, 진짜 차 한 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대리님, 타실래요?
어? 소정씨! 이월 이십팔일에는 삼 분 지각, 삼월 사일에는 일 분 지각, 어제는 사 분 지각 하더니. 아니, 언제 또 차를 샀대?
그냥 한 대 샀어요. 안 타시죠?
아,
그럼 저 먼저 갈게요.
가, 가.
아, 한 번만 더 물어보지. 그럼 탔을 텐데. 아, 오늘은 내가 지각하겠는데.
<laughs>
소정씨, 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?
아, 차나 한 대 살까 하고.
무슨 차야. 차나 마셔.
아니, 이거 봐봐.
이게 얼만데?
이거 하늘에서 돈 안 떨어지나, 진짜?
네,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원더풀 대출 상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대출 상담 좀 받으려고 하는데요.
네, 고객님, 조회를 위해 고객님의 정보 몇 가지 질문드리겠습니다. 고객님, 아쉽지만 고객님 신용등급이 낮아서 이번에는 대출이 어려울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와, 요즘 중고차도 되게 잘 나오네. 연식도 짧고 옵션도 되게 많고. 이백만 원이라고? 빨리 전화해야겠다. 네, 여보세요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.